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최근 UMPC 게임기계의 가장 큰 이슈죠. AMD 7840U를 탑재한 옥조, 뭐 여러가지 부르는 말이 있지만 옥조라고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7840U 칩셋을 출시하는 옥조의 테스트 버전 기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이 제품을 한번 보면서 6800U에서 7840U로 넘어갈 만한지 그대로 남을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일단 패키지 이전 버전과 동일합니다. 물론 본체도 이번에는 동일하게 디자인됐고 내부 메인보드와 CPU만 교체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간단 매뉴얼 이렇게 나오고요. 이 매뉴얼도 아닌데 그냥 안내문이네요. 그 안쪽에는 케이블과 충전 어댑터. 와, 충전 어댑터 큰데? 100W 충전기가 들어 있습니다. 100W 충전이 가능하다는 얘기겠죠. 자, 본체 구성은 이렇게 돼 있고 블루 버전 가지고 왔습니다. 실물보다 사진빨이 더 좋은 블루 버전인데, 자, 본체 이전 버전과 거의 100% 동일한 것 같아요. 구분을 하지 못할 정도로 동일하게 디자인 됐습니다. 양상 버전에는 여기다 프로라고 써 있을래나? 정식 명칭이 AOKZOE A1 PRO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전면에 아날로그 스틱 2개 달려 있고요. 방향키, 이 동그란 방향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희한하게 대전 게임에서 기술이 잘 나갑니다. 사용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느끼고 있고 희한하게 잘 나간다고 이번에도 잘 나가더라고요. ABXY 버튼 큼지막한 사이즈로 들어가 있어서 게임하기에 충분했고요. 키보드 호출키나 전용 프로그램 호출키, start select 버튼 상단에 있고요. 자, 윗면에 보면은 전원 스위치, 볼륨 버튼, 이어폰 포트, USB C타입 포트, A타입 포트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 있습니다. 이 친구도 이제 열이 배출되는 배기구 밑에 포트들이 구성되어 있고요. 뭐 문제는 없습니다. 후면에 이렇게 공기를 빨아들이는 흡기구가 중앙에 달려 있고요. 이 친구도 스탠드가 있죠. 널찍한 스탠드로 이렇게 세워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다만 얘는 원액풀처럼 컨트롤러가 분리되는 방식은 아니다 보니까 외부 컨트롤러를 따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범퍼와 트리거 버튼도 널찍하게 들어가 있죠. 상당히 각이 깎여져 있는 모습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누르기 편리했고요. 버튼도 큼지막해서 누르기가 편리합니다. 아날로그 스틱은 홀 이펙트 아날로그 스틱이 채용이 돼서 no drift, no dead zone을 자랑하고 있고요.
RGB가 이 친구는 요 하단에만 달려 있어요. 양쪽에 달려 있어서 손으로 잡았을 때는 조금 가려지지만 RGB 분위기를 조금 내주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하단에는 USB C타입 포트와 TF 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용량을 확장하면 되고요. 뭐 디자인은 이전과 동일하기 때문에 디자인에 대해서는 딱히 드릴 말씀이 없을 것 같아요. 뭐 괜찮다는 분들도 있고 디자인 별로라는 분들도 있고 뭐 개인 취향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소소하다. 자, 원액풀2와 비교하면은 원액풀2는 8.4인치죠. 그리고 이번에 탈착형 컨트롤러가 채용이 되면서 이 컨트롤러부도 조금 더 커진 모습이에요. 옥조는 8인치입니다. 그래서 0.4인치 차이가 나는데 그래도 은근히 조금 차이가 나는 사이즈를 느낄 수가 있어요. 전체적인 사이즈는 원액풀2가 더 크고요. 무게도 원액풀2가 조금 더 나갑니다. 스팀덱과 비교해보면 스팀덱은 7인치로 화면이 1인치가 더 작습니다. 그런데도 가로 길이는 스팀덱이 조금 더 길어요. 세로 길이는 옥조가 조금 더 높긴 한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 보이고요. 워낙 컨트롤러부가 넓기 때문에 스팀덱 사이즈가 조금 더 크게 디자인이 됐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 비교가 될 것 같고요. 자, 7840U, 6800U와 벤치마킹된 사례들을 비교해보면은 싱글 코어에서는 20%대, multi-core에서는 30, 40%까지 스코어 차이가 나는데, 뭐 그 스코어 차이가 실제로 게임에서도 그대로 적용된 거는 아니에요. 단순히 CPU 성능으로만 볼 때 그렇고 게임에 따라서 많은 차이가 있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자, 7840U는 TDP 30W까지 줄 수가 있는데요. 15W 상에서 시네벤치에서는 싱글 코어 1648점, multi-core 8867점이 찍혔고요. 30W에서는 1727점, multi-core는 13,191점이 찍혔어요. 확실히 15W와 30W에서 특히 multi-core에서 많은 점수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비슷한 기기라고 일단 생각이 드는 원액풀2와 비교를 해봤을 때 파이어 스트라이크 15W에서는 원액풀2가 3402점, AOKZOE A1 PRO가 5258점으로 1800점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22W에서는 6064점과 6282점, 28W와 30W에서는 6415점과 6613점 정도의 차이가 보여졌습니다. 28W와 30W를 비교했을 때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자, 타임스파이에서는 15W에서 1612점과 2659점 차이가 꽤 나네요. 22W에서는 2520점 대 2711점, 28W와 30W에서는 2712점과 2900점. 자, 여기에서 보면은 옥조 프로의 22W가 보면은 원액풀2의 28W와 점수가 거의 같거든요. 이 정도 전력 차이가 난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28W와 22W에서 동일한 성능을 보여줬다. 그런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I'm fine. Guys, get in here! Girl!
Hey, I see you found your missing señorita.
Senorita has a name. It is Ashley. You are?
Name's Luis. Encantado. Great. We all have names. Now then, who are you? What are you doing here? Very good questions. Yeah. Now if you shut up, we'll be good to go.
Not bad, right? Thanks.
자, 특히 UMPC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강력한 성능을 내주느냐가 UMPC 선택의 관건이 되잖아요. 거기에다가 이번 7840U 칩셋을 가진 기기들이 가격에서 조금 많이 조정이 돼서 6800U보다 조금 부담이 덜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6800U도 굉장히 강력한 성능으로 사랑을 받았는데 7840U는 그것을 뛰어넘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걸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게임 테스트나 여러가지 테스트를 봤을 때 개인적으로는 6800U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굳이 중고로 판매를 하고 7840U를 구매하는 그 차액을 지불하면서까지 기기를 교체할 의미가 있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8000번대 기기를 기다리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다가 배터리 타임도 생각을 해보면은 기존의 6800U 기기도 1시간에서 1시간 반 잘 조절하면은 2시간까지 배터리 타임이 있는데 7840U도 그와 다르지 않고 오히려 30W로 줬을 때는 더 빨리 배터리가 소모될 거기 때문에 전력 효율에 대한 부분도 생각하면은 꼭 이 정도 성능 향상이 반가운 것만은 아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기기를 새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7840U 칩셋의 기기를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리는 게 당연하고요. 이번에 이 AOKZOE A1 PRO가 UMPC 기기들 중에서 가장 최초로 7840U 칩셋을 탑재해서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가격도 꽤 저렴하게 출시를 했어요. 램 32기가에 512 SSD를 탑재한 모델을 100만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한데요. 이번에는 64기가 램까지도 출시가 되니까 조금 더 고용량의 작업을 원하셨던 분들에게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게임 성능에 있어서는 CPU나 그래픽카드를 어느 정도 게임에서 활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성능 차이가 보여질 것 같고요. 게임마다 천차만별일 걸로 생각이 듭니다. 한 가지 기대가 되는 거는 CPU 활용을 많이 하는 에뮬레이터 게임에서 많은 성능 향상이 있다고 알려지고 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저도 에뮬레이터 게임에 대한 부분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7840U의 첫 번째 인상과 6800U와의 간단한 비교 한번 살펴봤고요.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